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일인데 이거 이게 웰치스인데 얼음에다 한 잔 먹어볼게요. 또 내가 사는 이야기 좀 해드릴게요. 여러분들, 아이고, 맥주를 한 잔 먹으려고 하다가 아유 그냥 안 갔어요. 그냥 음료수 먹으려고. 아, 맥주가 막 땡기는데 그래도 중독되니까 한 번 먹을 거 두 번 먹을 거 한 번씩 먹어야죠. 아유, 그래가지고 그것도 웰치스 여러분들 뜨거운데 한 잔 할게요. 아유, 내, 내 사는 이야기 재밌는 얘기 해드릴게요. 아... 내가 회사를 다니는데 막 열한 시간씩 막 이, 기본 일했는데 언제부턴가 이제 여덟 시간씩 일하고 오늘 저번 주에는 어떻게 하루 쉬라고 하더라고요. 하루 쉬라고 하니까 근데 이거 하루 쉬면 아 이제 보통 한 삼십에서 사십만 원 정도가 월급이 적게 받아요. 그게 왜냐면 일당이 빠지죠. 주휴수당 빠지죠. 만근수당 빠지니까 삼십에서 사십만 원 정도가 적게 받아. 그러니까 건배 한번 하게요. 아, 그래가지고 아, 그러니까 회사가 이제 일감이 없으니까 아유, 하루 쉬는 것도 쉴 때는 좋아요. 근데 즐겁게 막 병원도 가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막 많이 했어요, 할 일을. 근데 이제 아유, 또 돈을 벌어야 할 것 같아가지고 택배 아르바이트 가려고 했는데 내가 이제 버스로 한 시간 한 십 분 정도 거리 그런 버스 좀 먼 지역에 택배 회사 두 군데 거기 가는 거 있는데 택배를 또 연락했는데 연락이 안 오네요. 아유, 건배 한번 하게요. 그래가지고 무슨 택배 헬퍼라고 헬퍼 헬퍼 있는데 그건 안 해봤는데 이제 그걸 했어요. 시간 근데 거기는 여덟 시간 근무하는데 막 밥, 밥도 안 줘요. 아무것도 안 줘요. 새벽 한 시 반부터 아홉 시 반까지 했어요. 새벽 한 시 반부터 아홉 시 반까지. 근데 아이고, 그러니까 토요일 날 이제 지원을 해가지고 일요일 날 한 시 반에서 아홉 시 반까지 한 거예요. 근데 일, 일은 일곱 시간 정도는 아니에요. 새벽 한 시 반에서 세 시까지 한 시간 반 일하고 삼십 분 쉬고 먹을 걸 아무것도 안 줘요. 물만, 물만 조그마한 거 두 병 줘요. 물만. 물만 세 병 먹으면 뭐라고 하고 딱 두 병씩만 먹으라고요. 그리고 세 시에서 다섯 시까지 하고 또 다섯 시 반까지 삼십 분 쉬어요. 한 시간 반 하고. 근데 이제 다섯 시 반에서 아홉 시까지 갑자기 네 시간 일해버려. 그러니까 그다음, 그 다음에 아홉 시 반에 끝나는 거예요. 근데 일은 솔직히 그렇게 힘들지 않은데 먹을 걸 안 주니까 조금, 그러다 그래도 여덟 시간이 근무하는데 아무것도 안 주네. 경제가 그렇게 어려운가 봐요, 그게. 그래가지고 나도 아이고, 이게 쉴 때는 쉴 때 확 놀고 또 일할 때는 하고 그래야겠다라고 내가 그래가지고 어, 택배 헬퍼를 갔다 왔는데 아유, 만만치가 않네 이것도. 아유, 하나님 은혜로. 근데 일이 상당히 위험하더라고요. 왜냐면 무슨 막 이렇게 뭘 물건을 싸야 하는데 그냥 외부로 감아놓은 거야. 그냥 뭐 테이프 같은 거로 그냥 무너져 버려 다. 대부분 무너져. 옆에 있는 사람 막 다치고 난리가 아니에요 그게. 어느 회사 이름 말하지 않겠습니다. 또 그게 이제 그래가지고 이게 제대로 한 게 없고 막 시간이 촉박하냐 막 감아놓은 거야. 근데 그걸 막 해가지고 하는 것이 막, 아, 전부 다 그런 것은 아니고 그런 일도 있어. 막 한 가지만 하는 것이 아니고 어, 한 곳에만 있지가 않고 내가 뭔 옛날에 다니던 곳은 두 군데 거는 거기는 한 번 하면 그 서울대 끝날 때까지 그것만 하는데 여기는 헬퍼라고 하는데 한 여섯 군데를 이동을 하더라고. 이 일 끝나면 이쪽, 거 이쪽 끝나면 이쪽, 이쪽 또 이쪽으로 가라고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. 근데 일은 힘들지 않았는데 그냥 돈을 조금 받았어요. 그냥 그래가지고 아 그래도 밥도 안 먹고 <laughs> 가지고 아무튼 정신 또 바짝 들고 왔네요. 아유, 그래가지고 아이 지금 지금 다니는 회사도 내가, 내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이제 더 좋은 곳으로 가고 싶어도 이제 나이가 먹어가지고 벌써 이제 은퇴할 때가 돼가지고 벌써 젊은 저, 나 늙어가지고 벌써 벌써 공부 공부도 열심히 어렸을 때 공부를 빼나 한 번도 안 했더니 나이가 먹으니까 힘들게 사네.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세요. 지금까지 공부하고 있어. 저는 맨날 머리가 안 좋아가지고. <laughs> 아무튼 아무튼 인생 사는 얘기 했습니다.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전 물러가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